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1월 30일 월요일, 네, 첫콜, 네, 잡고, 네, 지금 막 도착했고요. 오늘 집에 가려고 했는데 우선은 <laughs> 네, 지금, 네, 도계동, 네, 막 도착했고, 주차하는데 한 10분 걸렸어요. 와, 힘들었다. 너무 힘들었다, 주차하는데. 아, 진짜 콜이 너무 없는데, 너무 없어요. 큰일이다. 20km에 네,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진짜. 아, 오늘 그만 적당히, 예, 적당히 점수만 채우고, 예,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예, 오늘 안 나오려고 했는데 나왔으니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타봐야겠죠. 예, 날씨도 그렇게 춥지도 않고, 나름 괜찮은데, 4파 3이 2만원 줘. 2만원 주면 내가 가주겠어. 그래서, 아, 도계동, 아, 명곡으로 갈까? 아, 명곡으로 아니면, 네, 명곡으로, 네, 천천히, 네, 넘어갈게요. 여기까지만 가면 되니까. 네, 명곡으로 이동해서, 네, 다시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어두워서 그렇지 또 머리 또 볶았습니다. <laughs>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예, <laughs> 키우다가 망해버렸네. 예, 대충 30분 죽었고, 우선, 네, 하나 타고, 네, 이동할게요. 와, 2만원. 우선, 네, 요 바로 앞에서, 네, 가음정 가는 거. 예. 아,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은데, 한 15분? 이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우선, 네, 빠르게 이동해보죠. 예, 가서 이거 한번 키워주면 되는데, 큰일나나 모르겠다. 우선 빠르게 이동해보죠. 빠지겠지? <laughs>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콜이 없어요. 하나 더 대방동에서 안남동, 안남송동 어딘지 모르겠어. 아씨, 이런 삥만 탈까? 삥만 타? 맞춤 줘, 맞춤. 맞춤 주면 가주지. 기사님 있겠지? 에휴, 별 기대 안 한다. 예. 우선, 네, 보고, 네, 또 콜을 잡고 오도록 하죠. 잘하면 들어올 수도 있겠다. 근데 내가 여기 18,000원에 3,000원, 14,000원 얼마 들어왔는데 14,000 얼마 주면 가고, 우선 <laughs> 삥이나 타오든지 콜 안 주면 삥 타고, 네, 열심히 한번 이제 안 키우고 적당한 단가 맞으면 바로 그냥 잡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시간 다 죽고 진짜 그 콜 엄청 떴었는데 진짜 바보같이. 예, 그럼 우선, 네, 좀 타고 오도록 하죠. 네, 왔습니다. 예, 와, 다 상남에 있는데 <laughs> 다 순삭, 다 순삭. 근데 지금 이거, 와, 드디어 뭐 맞춤은 꽃피긴 꽃폈는데, 아, 진짜 멀다. 아, 그리고 가기 싫어서 전화도 안 하고 있는데 취소 안 해주나? 그래서 내 산호동 가는데 단가는 뭐 나름 뭐 잘 주긴 했어요. 23,700원이면. 근데 진짜 가기 싫어 진짜. 우선 천천히 가면서 전화 한번 해보죠. 전화 한 5분 뒤에 해야지. 5분 뒤에서 전화 오라 하면 가는 거고, 아니면 산호동 가서 오자. 아, 진짜 가기 싫어. 근데 진짜 콜이 너무 없다. 장난 아닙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에이샤, 이제 집에 가자. <laughs> 이제 집에 가자. 월영동. 기사님 많다. 아, 그래도 뭐 하나 뜨겠지. 이거 타고 가도 되긴 한데, 만약에 이게 제휴콜 아니었으면 아마 빠졌겠지. 예, 저도 타고 갈도 될 것 같긴 한데, 합성동까지는 빠졌겠지. 제휴콜이니까 이렇게 떠 있겠지. 우선 내 쪽에 먹자로, 예, 산호동 먹자로 가서, 예, 콜 대기하면서 뭐 창원 넘어가든지, 안 그러면 네, 뭐 구암이나 팔룡, 뭐 합성동, 그 정도 도계동까지, 예, 창원 라인까지, 예, 주면, 네, 이동하는 걸로. 그럼 좀 이따가 오도록 하죠. 아, 멀다 멀어 진짜. <laughs> 왜 맞추면 왜 꼭 멀리 있는 것만 줄까? 발 앞에 있는 거 좀 찍어주지. 에휴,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네, 나 힘드네, 힘들어. 우선, 네, 서상동으로 넘어갑니다. 예, 앞에서, 네, 서상동 14,400원, 씨. 잘 줬어요. 이 정도면, 생각외로 잘 줬다. 근데 이거 말고 떨어지지 말자. 팔룡동 13,600원 줬는데 그거를 갔어야 돼. 예, 한번 키워볼게 하다가, 예, 기사님 원체 많은데 정신 나가갖고 우선, 네, 서상동, 예, 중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laughs> 주차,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여기 이 아파트도. 우선 지하 2층 싹 훑고, 예, 요쪽에 이상한 빌라 이런데 차를 주차를 하네. 우와, 지하 2층까지 훑었는데도, 와, 그만 이중 주차하면 됐겠는데. 에휴, 주차한다고 진짜 진이 다 빠졌네. 진이 다 빠졌어. 아, 진짜. 우선 네, 12시 다 됐고, 예, 이제 복귀콜 잡죠. 복귀콜. 복귀콜 주세요. 집에 가고 싶다. <laughs> 집에 가고 싶다. <laughs> 집에 가고 싶다. 우선, 네, 중동으로 가자. 중동으로 가서, 예, 이쪽에서, 대기하면서, 예, 마지막 복귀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요, 씨, 완전 개꿀콜. <laughs> 씨, 바로 앞에서. 우선, 네, 소답동에서, 네, 무동 갔다가, 예, 이거 원래 잡았다가, 요, 무동 갔다가, 예, 온천입니다. 온천. 온천에서, 예, 온천에서, 씨, 무동까지, 이렇게 뭐, 킥보드 타고 넘어온다 생각하고, 예, 잡았습니다. 원래 그 2만원 하던 거, 20,800원, 그리고 22,400원, 네, 이렇게 해서 이걸로 마무리 짓죠. 씨, 근데 솔직히 말해서 졸라 추운데, 아, 온천에서 집까지, 아, 4km? 5km? 아, 진짜. 그냥 이거 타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요. 예. 집에 가면 뭐 12시 반 넘겠다. 예, 1시? 1시에 자겠네요. 우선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랬으면 이것도 나름 괜찮다. 바로 뭐 5분? 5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예, 이거 탔을 것 같다. 이거 안 잡았으면. 네, 이거 그럼 내일 또 첫 콜 잡고 오도록 하죠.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들어갑니다.